초로쌤의 서예교실 초로 이용구입니다. 크리스마스 다음 날에 케이비에스에서 임영웅 단독쇼를 한다고 합니다. 그 멋진 쇼의 제목을 한번 써볼까요? 이천이십일 년 힘든 시기를 이겨낸 우리 모두가 영웅이란 뜻으로 We are Hero, We are Hero. 어이구, 발음 괜찮았나요? <laughs> We are Hero 임영웅이란 제목으로 좋은 콘서트를 마련했다고 하네요. 언제나 설레이고 감동적인 무대를 선물해주는 우리 임영웅 가수라 정말 큰 기대가 됩니다. 여러분들도 기억하셨다가 감성장인 임영웅 가수 무대와 함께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임영웅과 함께여서 늘 위로받았고 큰 힘을 얻었습니다. 임영웅 가수 참 고맙습니다. 여러분도 올 한 해 참 고생 많으셨고 힘드셨겠지만 앞으로 함께 잘 이겨내리라 믿습니다. 우리 모두가 영웅입니다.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